시작! Game by 아보카보. 아보카보께서 만드셨나 봅니다. 지구멸망 육십 초 전! 야, 너 멸망하면 뭐 할 거니, 시바야? 나 깨물을 거니? 긴급 뉴스입니다! 엄청나게 거대한 운석이 지구에 충돌하기 충돌해서 곧 지구가 멸망한다고 합니다. 어? 어? 조작 방법 확인, 폭력 행동, 변태 행동. 좌우 이동은 A, A랑 D. 폭력 행동과 변태 행동. <laughs> 아, 알겠습니다. 이게 변태 행동이고 이게 폭력 행동이라는 거지? 택시! 택시! 어씨, 이 변태 새끼! 아, 저, 죄송합니다. 어? 어? 이거 먹는 키는 왜 안 알려줬냐? 비켜! 꺼져! 꺼져! 헤드샷! 씨. 어! 지금 멸망하려고 하려고 있는데 지금 거기서 뭔? 이씨, 이씨, 뚜씨, 뚜씨, 총 내놔! 이걸로, 이걸로 뭘 할 수 있지? 오! 오, 예! 비켜! 비켜! 커플 뒤, 커플 다 죽어라! 빵! 나는 결국 죽고 말았다. 좋은 인생이었다. 눈을 떠도 하얀 방 풍경밖에 보이지 않는군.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눈을 뜨세요. 여긴 어디지? 지금까지 가상현실로 알아보는 성격진단 검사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어, 한국어, 영어, 잉그, 일본어 세 가지어로 할 수 있고요. 뭐지? 쓰레기 살인마. 나 이거 엔딩 뭐야? 제대로 안 보여줬잖아. 음. 지구가 멸망하기 현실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저희 최첨단 기술은 마치 영화 매트릭스처럼 짧은 시간 동안 가상의 삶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아, 그 사람의 진짜 성격을 알 수 있죠. 사실은 <laughs> 고객의 가족들도 함께 화면을 보고 계셨습니다. 응? 응? 주인공이 여친이 있잖아!
<laughs> 아들, 미쳤어? 왜 이렇게 사람을 죽이는 거야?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게 겨우 그거였어? 여보세요? 경찰이죠? 이렇게 미친 사람 있어요. 당장 잡아가주세요. 삼촌, 어차피 지구가 멸망할 거니까 보이는 대로 다 죽인 거구만. 삼촌이 맞아. 나도 언젠간 죽을 테니까 그게 그거지. 총은 이렇게 쏘는 건가? 방망이 이렇게 기술이 드는 건가? 앞으로 나도 삼촌처럼 인생을 낭비하지 않는 멋진 살인마가 될 거야. <coughs> 아니 근데 다섯째, 아니 근데 조카는 왜 잡아가는 거야? 아니 성격 진단 테스트잖아. 난 아무것도 안 했다고. 긴급 뉴스입니다. 엄청나게 거대한 운석이 충돌해서 지구가 멸망한다고 합니다. 지구가 멸망할까지 남은 시간은 놀랍게도 육십 분이라고 합니다. 어, 에, 제기랄. 어... <laughs> 아니 변태 새끼! 변태 새끼! 변태 새끼! 변태! 변태! 변태를 때려잡는 정의. 어, 시민이 죽었잖아. <laughs> 음, 음, 난 모르는 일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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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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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멸망한대. 삼 초 남았대. 야, 야, 야. 에, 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글로 가? 아! <coughs> 응? 더 이상 쫓아오지 않는군. 아니, 쫓아오잖아! 어, 막아줘! 막아줘! 아! 아! 어? 응? 뭐지? 여기 왜 로켓이 있어? 어! 멸망하기 전에 탈출했다! 야! 아! 아니네? 아이씨. 뭐야? 왜 탈출한 게 아니야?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눈을 뜨십시오. <laughs> 가상현실을 알아본 성격진단 검사였습니다. 사실이 아닌 겁니까? 매트릭스. 아, 블라 블라. 또 살인마 엔딩 뜨겠지 뭘. 이런 사람인지 몰랐어. 쓰레기 같아. 인간 실격이야. <laughs> 사이코패스야? 지구가 멸망한다고 사람을 죽여? 우리 헤어져. 삼촌, 웃으면서 사람을 막 죽이던데 재밌었나봐. 나도 나중에 크면 삼촌처럼 멋진 살인마가 되어야지.
아까랑은 엔딩이 조금씩 다르네. 엔딩 목록에 살인마 엔딩이 추가되었습니다. 아... 엔딩 목록. 힌트가 다 있네. 힌트. 영웅, 커밍아웃, 혼자만 탈출, 숨만 쉬는 행복한 이십 초, 동반자살, 동반자살. 서쪽 핵 연구실에서 핵폭탄을 얻을 수 있다. 연구소를 지키는 불독은 암컷만 만나면 정신을 팔릴 듯. 그래! 다 같이 뒤지는 거야. 마음에 드는 엔딩이야. 다 같이 뒤지는 거지. 그럼 Skip! Go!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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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망이 나. 빵맹이. 어? 비켜. 비켜! 비켜, 불독! 멍청한 불독. 이거로구만! 클릭. 삐용. 맞아. 지구가 없어지면 운석을 회피한 거가 되잖아. 지구는 운석에 맞지 않았습니다. 아, 나는 지구를 구한 거라고. 음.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눈을 뜨십시오. 어, 여긴 어디야? 성격진단 검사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희 최첨단 기술은 마치 영화 매트릭스처럼 짧은 시간 동안 가상의 삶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상황을 <laughs> 관찰하면 진짜 성격을 알 수가 있지요. 음, 사실 고객님의 가족도 화면을 보고 계셨습니다. 야, 너랑 같이 안 있으니까 야, 뭔가 좀 덥다. 여기 저기서 쉬고 있어. 아, 아, 형 방송하는 거 보고 있어 거기서. 아, 엄마, 야 진채연이 저 가정에 보고 있었어? 아들, 성격 진단 미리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 맞아요, 어머니. 이 오빠는 아무래도 우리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되지 않을까요? 이 오빠 자기가 힘들다고 주변 사람을 괴롭힐 성격인 거예요. 핵을 폭발시켜 모두를 죽여? 미쳤어. 삼촌, 어차피 다 죽을 거 다 같이 죽는 게 맞는 거야? 나도 나중에 삼촌처럼 동반자살해야지. 엔딩 목록에 동반자살이 추가되었습니다. 음. 운석 폭파. 아, 동쪽에 로켓을 타고 갈 때 서쪽에 핵폭탄을 챙겨가자. 약간의 희생은 할 수 없지 뭐. 약간의 희생은 할 수 없지 뭐. <laughs> 좋은데? 희생. 오케이. 운석 한번 떠뜨려보자. 빠라라라라라. 긴급 뉴스입니다. 거대한 운석이 어쩌고 저쩌고. 몰라.
네 야구방맹이를 내놔라. 비켜, 쓰레기통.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이 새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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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챙겼어. 좋아. 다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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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다 비켜. 어! 어! 잠깐만! 로켓 어디 갔어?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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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총으로 로켓도 부서지나봐! 아이씨, 에이, 나 모르겠다. 다 죽어 그냥. 다시 하자, 다시 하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이거, 이거, 이거 재밌는데?
Get ready!
Get ready! 빵맹이! 아니, 빵맹이, 빵맹이 내놔, 빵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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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맹이 내놔, 빵맹이! 왜 이렇게 막 빵맹이 나무를 지켜주는 애들이 많어? 어허? 암컷 필요 없어, 꺼져. 총 내놔. 가자! <clears throat> 폭력행위. 총이 가장 빠르죠. 삐리삐리삐 삐삐삐삐. 적절하게. 적절했다. 좋았어. 가자. 핵, 핵, 핵 놓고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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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아니 뭐야? 왜 그래? 왜 우주선에 다시 안 타? 나는 결국 죽고 말았다. 아, 천구인가? 성격진짜 검사였습니다. 짜잔, 서프라이즈. 응? 아들, 국방부가 못한 걸 너 혼자 해내다니 뭔가 좀 신기하긴 한데 어쨌든 멋졌어. 영화 아마겟돈의 브루스 윌리스 같았어. 내가 평소 알던 오빠의 모습이 아닌데 이렇게 멋있는 일을 할도 할 줄 아는 사람이었구나. 삼촌, 역시 인류를 위해선 이 한 몸을 바쳐야 되는 거지. 와, 나도 삼촌처럼 대를 위해 서로를 희생시키는 독립투사가 될 거야. 엔딩에 운석 폭파 엔딩이 추가되었습니다. 조카 왜 저럽니까 저게? 뭐지?
따봉! 어머니 따봉! 영웅. 영웅이라면 지구를 구하면서 어느 한 명도 희생해서는 안 돼. 동쪽 경찰은 미인계 약한 평화적인 통합과 방법을 찾아보자. 야구소년에게 잘해주면 방망이를 준다. 야구소년에게 잘해주면 방망이를 준다고? 아, 야구소년에게 장... 잘해주면 방맹이, 빵맹이? 아... 오케이, 해보자. 야구소년에게 잘해주면 빵맹이를 준다니. 야구소년에게 잘해주는 게 뭐죠? 야! 야! 야, 야! 그렇군! 이게 잘해주는 거였어! 네가 필요할 것 같다. 비켜! 비켜라, 불독! <clears throat> 정말 야구소년한테 잘해주니까 빵맹이를 얻었네요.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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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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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어, 잠깐만. 얘 필요할 것 같아. 아까 전에 얘 데려갔으니까, 아, 그거 됐었어. 아저씨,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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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나와! 나와! 지구 멸망하면 다 너 때문이야! 제발! 어. 아, 오, 사, 삼, 이, 오! 빨리! 빨리! Yes! 나는 결국 죽고 말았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눈을 뜨십시오. 에? 에? 몰래카메라였습니다. <coughs> 그 사실은 고객님의 가족도 화면 보고 계셨습니다. 응? 엄마! 아들, 지구를 구하는 영웅 같은 모습 멋지긴 한데 마치 비디오 게임 플레이어가 플레이하는 것도 위화감 느꼈어. 내 아들 맞아? 무슨 막 게임에 나오는 영웅들처럼 행동하는 게 좀 이상해. 정말 내가 아는 오빠 맞아? 혹시 이전에 이 심리검사를 여러 번 해본 거 아니야? 나한테 잘 보이려고 연습해서 폼 잡는 거 아니지? 삼촌 너무 멋있어. 와, 나도 악당이 나타나면 이 한 번 희생해서 날려버려야지. 엔딩에 영웅용이 추가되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내 한 몸 날려서 은석을 날린 거잖아. 아니야! 조카처럼 되면 안 되지. 조카 왜 저래? 쓰레기 살인마. 스살, 스살은 이미 봤고요. 어, 엔딩 네 개 남았는데 최대한 마든 여인을 사랑하자. 가자.
갑시다.
Get ready!
Get ready! 왼쪽에 여인이 있었습니다. 여인, 여인, 비켜! 쓰레기통. 해! 에헤, 에헤. 비켜, 비, 비켜봐, 씨. 빠빠빠. 에헤, 아. 아, 뭐야, 비켜! 아, 비키라고! 우, 후, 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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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날 죽일라 그래. 아, 아, 뭐 불만 있으면 니들도 하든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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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남자들 쫓아온다. 헤헤, 아, 헤헤, 비켜, 비켜, 비켜. 어, 일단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눈을 떠도 하얀 보이지 않는군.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부분은 이제 그냥 스킵해도 될 것 같은데, 이 앞부분은. 중요한 건 이 다음이잖아. 응? 엄마, 내 여친 치현이 그 조카까지 보고 있었지?
아들, 무슨 여구부만이라도 있었니? 왜 이렇게 여자들에게 키스를 해? 이제껏 보던, 본 아들의 표정 중에 제일 행복해 보였어. 좋겠네. 삼촌, 여자랑 키스하는 게 그렇게 기분 좋아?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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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낼름. 나도 내일 유치원 가서 여자애들의 입속에 혀를 넣어봐야지.
오빠, 잠깐 이리로 와봐. 잠깐만, 자기야, 진정해. 이건 브이알일 뿐이라고. 게임 같은 거라고. 나 절대 그런 사람 아니야. 오해야. 가까이 오지마. 응? 자, 그래, 알아줬구나. 자기라면 이해해줄 줄 알았어. 나 미쳤다고 자기가 있는데 다른 여자를 태함하겠어? 앞으로 더 잘할게. 잘못했어. 잘못했으면 뒤져! 뿡. 저먼 슈플락스 아니냐 저거?
삼촌, 죽은 거야?
결국 나는 죽고 말았다. 좋은 인생이었다. <laughs> 눈을 떠도 하얀 무역이 천국인 걸까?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눈을 뜨십시오. 더블 낚시? 지금까지 가상현실을 알아보는 성격진단 검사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의 사탄한 기술은 마치 매트릭스처럼. 그만해 미친놈아!
<laughs> 이걸로 확실히 엔딩 세 개 남았죠. 아, 잠깐만 잠깐만. 야, 힌트 힌트도 안 보고 어떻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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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밖으로 나가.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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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타이틀 화면 타이틀 화면 좋아. 엔딩 목록. 커밍아웃. 최대한 많은 남성을 사랑하자. 어, 게임이니까. 가자! <coughs> Get ready. 해. 에. 에. 남성이 굉장히 많은걸? 빵맹이도 얻고요. 아, 빵맹이 얻어야지. 좋아. 비켜. 에. 에. 아, 이거 미세한 컨트롤이 너무 어려워. 무슈. 아! <laughs> 남친 뺏겼다고요. <laughs> 아! 아! 비켜. 사랑을 하러 가야 해. 아! 사랑을 하러 가야 돼. 아! 아! 어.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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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저씨! 안 돼! <coughs> 성공했니? 성공했어? 실패했어? 성공했어? 여긴 어디지?
지금까지 가상현실로 알아보는 성격진단 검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치 매트릭스처럼 가상현실 체험 blah blah blah. 가족들도 화면을 보고 계셨습니다.
이게 핵심이거든 사실. 응? 엄마! 보고 있었어?
아들, 왜 그렇게 남자애들에게 키스를 퍼붓는 거야? 지구가 멸망하기 전에 하고 싶은 게 겨우 그거였다니. 그 그래도 아들은, 엄마는 항상 아들을 응원한다고. 힘내 우리 아들, 파이팅! 오빠, 사실은 그런 취향이었구나. 얼마나 힘들었을까 숨기느라. 진작 얘기하지 그랬어. 그럼 내가 오빠한테 시간 낭비한 일도 없었을 텐데. 안녕. 삼촌, 남자애랑 키스하는 게 그렇게 기분 좋아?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낼름낼름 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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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낼름. 나도 내일 유치원 남자애들의 입속에 혀를 넣어봐야지.
고객님, 검사가 끝났습니다. 예상치 못한 결과네요. 사실은 저도 그쪽 취향이거든요. 후후, 우리 커피나 한잔 할까요? 빠빠라빠빠빠빠빰. 엔딩 목록에 커밍아웃 엔딩이 추가되었습니다.
아. <clears throat> 이건 예상 밖인데? 박사가, 박사가 커밍아웃이야 갑자기. 사실은 로켓을 탈 때 좌우로 움직일 수 있었다. 지구 따윈 내버려두고 탈출하자. 좋아. 지구 따윈 내버려두고 탈출하자. Skip.
Get ready.
Get ready. Go. 방망이 내놔. 빵맹이. 아우, 비켜. 어. 당신이 필요하오. 빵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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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맹이. 끼. <laughs> 지구 안녕! 지구 안녕! 붕. 원래는 자동적으로 프로그램이 끝나야 되는데? 지금 개발자인 저도 예상치 못한 버그가 발생했습니다. 우주선으로 혼자 탈출하는 건 상상도 못했군요. 이거 큰일인데?
안 돼! 일어나, 아들!
아니 오빠, 난 운석을 폭발하러 우주선을 탄 줄 알았어. 근데 혼자서만 살려고 한 거라니 어이가 없어. 오빠 이렇게 이기적인 인간이었어? 우리 헤어져.
역시 내 목숨이 제일 중요한 거야, 삼촌. 알았어, 나도 삼촌처럼 위험할 땐 나만 도망칠게.
엔딩 목록에 혼자만 탈출이 추가되었습니다. <laughs> 숨만 쉬는 숨만 쉬면서 남은 생을 마감해보자. 이게 제일 쉽네. 스킵. 아, 날씨 좋다. 산책, 산책이나 가볼까? 됐어. 깔끔하구만. 안녕 커플. 안녕 멍멍이. 안녕 멍멍아. 너 푸들이니? 아, 푸들이구나. 택시! 빰빰빰빰. 음악도 마음에 들어요 이거. 나 이 게임에서 음악이 제일 마음에 들어. 빠라바. 공군기지인 거야 이거? 공항이야? 우주센터야? 무슨 집이 우주센터 옆에서 집을 지어서 살아? 근데 지하철 알로 어떻게 바로 이렇게 해서... 아니 모르겠다. 집 안으로 다시 못 들어가나? 안녕 여러분. 잘 있어라 세상아. 곧 있으면 다 전부 끝나는구나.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제 이 <coughs> 까지 말하고 뒤진 거야. 어. 결국 좋은 인생이었다. 여기가 바로 천국인 걸까? 지금까지 가상현실로 알아보는 성격진단 검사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에? 가상현실? 지금 멸망한 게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저희 최첨단 기술은 마치 영화 매트릭스처럼 짧은 시간 동안 가상현실을 삶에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상황을 관찰하면 저 사람의 진짜 성격을 알 수 있지요. 음, 사실은 고객님의 가족들도 함께 화면을 보고 계셨습니다.
응? 엄마, 내 여친 지연이 그리고 조카까지 보고 있었어?
역시 내 아들이야. 자랑스러워. 만약 내 남에게 피해를 줬으면 정말 실망했을 거야. 오빠, 나 너무 안심했어. 저런 상황에서 뭘 어떻게 하려는 게 더 이상한 사람 아니야? 나도 오빠 같은 상황이면 남에게 피해를 안 주고 가만히 있었을 것 같아. 역시 내 남자친구야. 성격 검사하길 잘했어. 까르르 까르르 까하하하.
게임이 끝났네.
재미없어.
저 위험하다니까 조카. 어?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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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는 뭐야? 갑자기 네 개밖에 없었는데 하나 생겼어.
안녕하세요, 박사입니다. 이 게임을 마지막까지 플레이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게임을 끝내기 전에 플레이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았습니다. 저희 최첨단 기술은 당신의 게임 플레이를 분석해서 당신의 성격을 알 수 있답니다. 믿거나 말거나 재미로 한번 볼까요? 흥미롭군요. 당신이 이 게임에서 처음 본 엔딩이 쓰레기 살인마 엔딩이네요. 평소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나봐요. 아니, 그건 아닌데 다행이네요. 게임에서라도 스트레스를 사람들을 엄청 죽이면서 풀 수 있어서. 그리고 두 번째로 클리어 엔딩이 살인마 엔딩이라는 것은 누군가에게 자신의 행동이 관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으로 보아 건강한 자아를 가지고 계시네요. 자, 이제 끝입니다. 이 분석 어디까지나 재미로 읽어주세요. 하하하하. 삶이 우리의 삶은 매트릭스랑 가상현실이 아닐까 저도 상상하곤 하지만 정말 그렇다고 해도 뭐 달라지는 게 있을까요? 안녕히 계십시오. 플레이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Thank you for playing. 따봉! 지구멸망 육십 초 전이었습니다.